저는 한 사람과 8년간 연애하면서 제가 면접 보는 날 아침에 오빠가 설거지를 하라고 실랑이를 하다가 헤어진 적이 있어요. 그러다 다시 만났다고 했는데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시더라고요. 당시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일주일간 생각을 해봤었어요. 우리가 뭐 대단한 걸로 헤어진 것도 아니고 설거지 때문에 싸우다가 폭발했는데 이 관계를 너무 가볍게 생각한 건 아닌가? 라고요. 그리고 알고 보니 그 설거지감 있잖아요. 둘이 먹은 게 아니라 제가 먹었던 그릇들이었더라고요. 오빠는 오랜 시간 제가 설거지를 바로바로 안 하는 모습에 스트레스를 받았고 저는 그 생활 습관을 고치려 하지 않았어요. 그때쯤 남자친구의 친구가 이런 조언을 해줬대요. 야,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을 거면 그냥 해주고 아무 말 하지 마. 그럼 안 싸워. 아니면 너도 그냥 설거지를 하지 말고 놔두던가. 뭐하러 화도 내고 설거지도 하고 굳이 욕도 먹어? 라고. 그 이후 지금 남자친구가 대부분의 설거지를 전담하고 있습니다. 참 제 생각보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시고 의견도 공유해주셔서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해요. 다음 편에는 남자친구와 어떻게 처음부터 사귀게 되었는지 이야기해드릴게요. 남자친구가 저한테 너무 들이대가지고 사귀었던 건 안 비밀입니다.